사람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가장 깊은 상처를 받습니다. 모르는 이의 말은 흘려보낼 수 있어도 믿었던 사람의 한마디는 오래 마음에 남습니다. 함께한 시간이 길수록, 마음을 내어준 깊이가 클수록 그 상처는 더 깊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밤마다 같은 질문을 되풀이합니다. 왜 하필 그 사람이었을까? 왜 나는 그런 선택을 했을까? 내가 너무 순진했던 것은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그 질문 속에는 후회와 자책이 섞여 있고 그 자책은 다시 상처를 키웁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먼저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대가 상처받은 이유는 약해서가 아닙니다. 마음을 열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믿음 그 자체는 잘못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믿는다는 것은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믿음과 기대를 구분하지 못한 채 살아왔다는 데 있습니다. 믿음은 상대를 통제하지 않습니다. 그저 내가 선택한 태도일 뿐입니다. 반면 기대는 상대에게 보이지 않는 의무를 지웁니다. 이렇게 해주길 바라고 이만큼은 돌아와야 한다고 계산합니다. 이 둘이 섞이는 순간 관계는 사랑이 아니라 거래가 됩니다. 그리고 거래에는 언제나 손해보는 쪽이 생깁니다. 그대가 받은 상처는 그대가 너무 많이 믿어서가 아니라 믿음 위에 기대를 올려놓았기 때문에 생긴 아픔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시 믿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용서하라는 말도 잊으라는 말도 아닙니다. 그런 말들은 상처받은 이에게 또 다른 부담이 되기 쉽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려는 이야기는 상처를 없애는 법이 아니라 더 이상 상처를 키우지 않는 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배신은 이미 지나간 사건이지만 상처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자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상처는 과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 이어지는 생각과 해석 속에서 자라납니다. 나는 오랜 시간 사람들의 마음을 지켜보았습니다. 상처가 깊은 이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이미 끝난 일에 마음이 계속 머물러 있다는 점입니다. 상대의 말과 표정, 그날의 장면을 수없이 되짚으며 자신을 책망하고 상황을 되돌리려 합니다.
그러나 과거는 바뀌지 않습니다. 아무리 곱씹어도, 아무리 이해하려 애써도 그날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바뀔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지금 이 순간 그대를 대하는 그대 자신의 태도뿐입니다. 이 영상에서 나누려는 세 가지 지혜는 그대를 강하게 만드는 기술이 아닙니다. 차갑게 만드는 방법도 아닙니다. 오히려 더 이상 스스로를 다치게 하지 않는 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발등을 찍혔을 때 마음이 어떻게 자신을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지혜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그대가 완벽해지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다만 오늘 하루만큼은 그 상처를 안고도 숨이 조금 편해지기를 바랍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상처를 주는 것은 타인의 행동이지만 그 상처를 오래 붙들고 있는 것은 대부분 자신의 마음입니다. 누군가의 말과 선택은 이미 지나갔는데 마음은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스스로를 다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통을 두 번 겪습니다. 한 번은 그 사람이 남긴 행동으로, 또 한 번은 그 일을 붙잡고 놓지 못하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이 지점에서 첫 번째 지혜가 필요해집니다. 그것은 상대를 이해하는 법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분리하는 법입니다. 많은 이들이 상처를 떠올리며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을 그렇게까지 믿지 말았어야 했다고, 마음을 덜 줬어야 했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지혜처럼 들리지만 실은 결과를 알고 난 뒤 과거의 자신을 벌주는 말에 가깝습니다. 그때의 그대는 그때의 최선을 다해 관계를 대했습니다. 진심으로 믿고 진심으로 함께하려 했을 뿐입니다. 그것은 실수도 잘못도 아닙니다. 문제는 그 진심이 상대의 반응과 하나로 엮여버렸다는 데 있었습니다. 상대가 웃으면 마음이 놓이고 상대가 등을 돌리면 나 역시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마음이 연결된 상태에서는 상대가 떠나는 순간 나 자신도 함께 버려지게 됩니다. 관계의 끝이 곧 나의 부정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신은 사건으로 끝나지 않고 자존감의 붕괴로 이어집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분리입니다. 첫 번째 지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타인의 선택과 나의 가치를 분리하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떠났다는 사실은 그 사람이 떠났다는 이야기일 뿐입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결정이고 그 사람의 삶에서 나온 선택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쉽게 그 선택을 나의 부족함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상처는 더 깊어지고 마음은 더 무거워집니다. 이제 이 연결을 끊어야 합니다. 상대의 행동은 그 사람의 인생에서 나온 결과일 뿐 나라는 존재의 총합이 아닙니다. 누군가 그대를 이용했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욕심을 드러내는 장면이지 그대의 어리석음을 증명하는 증거가 아닙니다. 이 구분이 분명해질 때 마음은 조금씩 제자리를 찾기 시작합니다. 상처받은 기억이 떠오를 때마다 이렇게 조용히 되뇌어 보십시오. 그 사람의 선택은 그 사람의 몫이다. 나의 가치는 그 선택과 무관하다. 이 문장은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기 위한 주문이 아닙니다. 흔들린 마음을 본래의 자리로 돌려놓는 문장입니다. 처음에는 공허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복될수록 상처의 주체가 나에서 사건으로 옮겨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때부터 회복은 시작됩니다. 더 이상 타인의 행동으로 나 자신을 심판하지 않는 것. 그것이 첫 번째 지혜이며 상처가 멈추는 첫 번째 지점입니다. 두 번째 지혜는 용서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처에서 벗어나기 위한 해답으로 용서를 말합니다. 그러나 아직 아물지 않은 마음에 용서를 강요하는 일은 상처 위에 또 다른 상처를 얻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억지로 이해하려 하고 억지로 괜찮아지려 할수록 마음은 더 깊은 곳에서 저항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두 번째 가르침은 용서보다 앞서 있습니다. 그것은 기대를 내려놓는 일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믿을 때 단지 그 사람의 현재 모습만을 믿지 않습니다. 그 사람과 함께할 미래를 함께 믿습니다. 계속 함께할 것이라는 암묵적인 약속, 나를 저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 최소한 이 정도만큼은 지켜주리라는 기대 말입니다. 그러나 그 기대는 대부분 말로 약속된 적이 없습니다. 계약서처럼 나눈 약속도 아니고 분명히 확인한 다짐도 아닙니다. 그저 마음속에서 혼자 키워온 바람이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관계가 깨질 때 우리는 두 번 상처받습니다. 떠난 사실 그 자체보다 지켜지지 않은 기대 때문에 더 아파합니다. 왜 그랬을까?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라는 질문 뒤에는 늘 이 말이 숨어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까지 믿었는데. 이때 마음은 상대의 행동보다 자신의 기대가 무너진 자리에서 더 크게 흔들립니다. 두 번째 지혜는 바로 이 지점을 바라보게 합니다. 기대는 사랑의 증거가 아니라 집착의 씨앗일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기대가 클수록 실망은 깊어지고 실망이 깊어질수록 분노는 커집니다. 그리고 그 분노는 결국 상대가 아니라 나 자신을 갉아먹습니다. 상대는 이미 떠났는데 마음은 여전히 그 사람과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차갑게 변하라는 뜻일까요? 마음을 닫고 더 이상 누구도 믿지 말라는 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마음을 비우는 일이 아니라 마음의 주인을 되찾는 일입니다. 누군가에게 나의 미래 감정을 맡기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그 사람이 내 곁에 있으면 고마운 인연으로 받아들이고 떠나면 그것 또한 그 사람의 선택으로 돌려주는 태도입니다. 이 태도가 생기면 관계는 가벼워지고 상처는 깊이 박히지 않습니다. 마음이 상대에게 묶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상처받았던 기억이 떠오를 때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내가 지금 아픈 이유는 그 사람의 행동 때문인가? 아니면 내가 품었던 기대 때문인가? 이 질문을 피하지 않고 정직하게 마주할 수 있을 때 마음은 한 겹 벗겨집니다. 기대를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약속에 발목 잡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떠난 사람을 붙잡지 않고도 삶은 앞으로 흐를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지혜입니다. 상처를 만든 기대에서 한 발 물러나는 것. 그 조용한 거리가 마음을 살립니다. 세 번째 지혜는 가장 어렵지만 가장 결정적인 가르침입니다. 그것은 상처를 정체성으로 삼지 않는 일입니다. 사람은 깊이 배신당했을 때 자신도 모르게 마음속에서 새로운 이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나는 이용당한 사람이다. 나는 늘 버려지는 쪽이다. 나는 사람 보는 눈이 없는 사람이다. 이때부터 상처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나라는 존재를 설명하는 표지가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고통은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현재와 미래까지 따라다닙니다.
부처님께서는 바로 이 지점을 가장 경계하셨습니다. 고통은 겪을 수 있지만 고통이 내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입니다. 상처는 지나간 경험일 뿐 그대의 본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선택이 그대의 가치를 규정하도록 허락하는 순간 그대는 다시 한번 삶의 주도권을 타인에게 넘기게 됩니다. 세 번째 지혜는 바로 그 주도권을 되찾는 일에서 시작됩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발등 찍혔다는 사실은 그대가 어리석어서가 아니라 진심이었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진심을 내어준 사람은 실패자가 아닙니다. 다만 상대를 잘못 만났을 뿐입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은 여기서 멈추지 못합니다. 왜 그런 사람을 믿었을까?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 왜 나는 늘 이런 선택을 할까? 이 끝없는 자책은 자신을 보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상처를 오래 붙들어두는 사슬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분명합니다. 잘못된 인연에서 배워야 할 것은 반성이 아니라 통찰입니다. 반성은 나를 낮추지만 통찰은 나를 자라게 합니다. 이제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 보십시오. 그때의 나는 최선을 다해 사랑했고 지금의 나는 더 지혜로워졌다. 이 문장은 변명이 아닙니다. 자신을 다시 세우는 선언입니다. 상처를 겪은 사람만이 관계의 본질을 봅니다. 말보다 행동을 보고 약속보다 태도를 보며 순간의 친절보다 지속되는 마음을 봅니다. 그러니 그대는 잃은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눈을 얻은 사람입니다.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것을 이제는 분명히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지혜는 바로 이것입니다. 상처 위에 머물지 말고 상처 너머에서 자신을 다시 정의하는 것. 나는 배신당한 사람이 아니라 경계를 배운 사람이다. 나는 이용당한 존재가 아니라 나를 지키는 법을 이제 아는 사람이다. 이 인식이 자리를 잡는 순간 상처는 더 이상 그대를 붙잡지 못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때부터 사람을 다시 만날 힘이 생깁니다. 이전처럼 무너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지키면서 연결되기 위해서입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발등 찍힌 경험은 인생의 실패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대가 더 단단한 마음으로 나아가기 위한 하나의 통과의례였습니다.
이 세 가지 지혜를 마음에 품으십시오. 거리를 두는 용기, 기대를 내려놓는 지혜, 그리고 상처를 나로 만들지 않는 통찰. 이 세 가지가 갖춰질 때 그대는 더 이상 같은 아픔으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는 끝나가지만 그대의 삶은 이 순간부터 더 조용하고 더 단단하게 이어질 것입니다. 이제 그대는 예전과 같은 방식으로 사람을 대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마음을 주기 전 먼저 자신에게 묻게 됩니다. 이 관계 안에서 나는 나를 잃고 있는가, 아니면 나로 남아있는가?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많은 인연은 자연스럽게 걸러집니다. 예전에는 외로움이 기준이 되어 사람을 붙잡았다면 이제는 평온함이 기준이 됩니다. 혼자인 시간이 두려워 관계에 매달리지 않고 관계 속에서도 혼자로 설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짜 자유는 바로 이 지점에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으면서 누구와도 적대하지 않는 상태, 기대하지 않되 마음을 닫지 않는 균형입니다. 그러나 믿었던 사람에게 상처받은 뒤 많은 이들은 이 균형을 잃고 극단으로 향합니다. 다시는 아무도 믿지 않겠다고 마음을 닫거나 반대로 더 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며 자신을 몰아붙입니다. 하지만 이 두 길 모두 또 다른 고통을 낳을 뿐입니다. 부처님의 지혜는 언제나 중도를 가리킵니다. 완전히 닫지도 않고 무방비로 열지도 않는 길입니다. 그 길 위에 서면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됩니다. 잘해주면 고맙고 떠나면 보내주며 머물면 함께하되 집착하지 않습니다. 이때부터 그대의 평온은 더 이상 타인의 선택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누가 남아도 괜찮고 누가 떠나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제 그대 안에 돌아올 수 있는 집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 집은 바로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상처를 겪기 전에 그대는 남에게는 관대했지만 자신에게는 늘 인색했습니다. 피곤해도 참았고 불편해도 웃었으며 마음이 아파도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릅니다. 피곤하면 쉬고 불편하면 거리를 두며 아프면 가장 먼저 자신을 안아줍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향하는 결론은 단순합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발등 찍힌 경험은 그대를 약하게 만들기 위해 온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대가 자기 자신 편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인생의 방향 전환이었습니다. 이 깨달음이 자리 잡으면 다시는 같은 방식으로 상처받지 않습니다. 아프지 않다는 뜻이 아니라 오래 아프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상처가 와도 흘려보낼 줄 알게 되고 사람의 변심 앞에서도 자신을 의심하지 않게 됩니다. 잠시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그대 자신을 떠올려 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 마음속에 하나의 얼굴이 떠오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끝내 믿지 말았어야 했다고 여겨지는 사람, 생각만 해도 가슴이 서늘해지는 기억, 말로는 괜찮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이 시린 관계 말입니다. 이 장면에서 많은 이들은 애써 고개를 돌리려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지혜는 그 기억을 억지로 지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잊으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기억 위에 새로운 자리를 만들라고 말합니다. 그 자리는 원망도 아니고 후회도 아닙니다. 이해와 거리입니다. 이해란 그 사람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 행동이 나의 가치와 무관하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는 일입니다. 거리란 미움으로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마음을 맡기지 않겠다는 선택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놓일 때 상처는 더 이상 현재를 파고들지 못합니다. 이해와 거리가 자리 잡으면 상처는 경험이 됩니다. 그리고 경험은 지혜로 바뀝니다. 그 지혜는 앞으로의 삶에서 그대를 지켜주는 가장 단단한 울타리가 됩니다. 이제 사람을 만날 때 그대는 예전처럼 전부를 걸지 않을 것입니다. 마음은 나누되 삶의 중심은 내어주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떠나도 크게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중심이 이미 그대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세 가지 지혜는 결국 하나로 이어집니다. 집착하지 말 것, 무상을 잊지 말 것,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먼저 저버리지 말 것. 이 세 가지가 마음에 새겨지는 순간 인생은 더 이상 사람 때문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관계는 여전히 소중하지만 삶의 전부가 되지는 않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모든 말을 마치며 그대에게 꼭 전하고 싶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충고도 아니고 교훈도 아닙니다. 그대가 앞으로의 삶을 걸어갈 때 마음 한편에 오래 남아 그대를 지켜줄 위로이자 축복이며 조용한 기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어리석음은 타인의 마음에 자신의 삶을 맡기는 것이고, 가장 큰 지혜는 자기 마음의 주인이 되는 것이라고. 우리는 종종 사랑과 신뢰라는 이름으로 너무 쉽게 마음의 열쇠를 타인의 손에 쥐어줍니다. 그리고 그 열쇠로 상처받았을 때 인생 전체가 부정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믿었던 사람에게 상처받은 그 경험은 그대를 약하게 만들기 위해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제는 더 이상 같은 방식으로 아프지 않게 하려는 삶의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대는 이미 충분히 사랑했고, 충분히 참았으며, 충분히 애써왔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그대 자신에게도 같은 자비를 허락해 주어도 됩니다. 누군가의 선택이 그대의 가치를 결정하지 못하고 누군가의 떠남이 그대의 인생을 부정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이제는 마음으로 알 때가 되었습니다. 이 깨달음이 자리 잡는 순간 상처는 더 이상 그대를 붙잡지 않습니다. 기억은 남아있을지라도 그 기억이 그대를 끌어당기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대의 중심이 더 이상 타인의 반응 위에 놓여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삶의 무게추가 다시 그대 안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앞으로도 사람을 만날 것입니다. 다시 믿게 될 것이고 다시 마음을 내어줄 순간도 올 것입니다. 그러나 이전과는 다를 것입니다. 이제 그대는 자신의 경계를 알고 자신의 중심을 알고 자신의 마음을 먼저 살필 줄 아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상처를 통과한 사람만이 얻을 수 있는 성숙입니다. 부처님의 지혜는 그대를 차갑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단단하고 더 평온하게 만듭니다. 혼자가 되어도 무너지지 않고 함께여도 스스로를 잃지 않게 합니다. 이 영상을 듣고 있는 지금 이 순간 꼭 기억해 주십시오. 믿었던 사람에게 발등 찍힌 그날, 그대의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니라 그대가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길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제는 타인의 손에 마음을 맡기지 마시고 그대 자신의 품에 돌려놓으십시오. 그 선택 하나만으로도 남은 인생은 이전과 전혀 다른 결을 갖게 될 것입니다.
오늘 부처님의 지혜가 그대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았다면 이 이야기를 다른 누군가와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고요한 가르침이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는 인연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렇게 남겨보셔도 좋겠습니다. 나는 나를 가장 먼저 지킨다. 그 문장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그대 자신에게 건네는 조용한 약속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대의 걸음이 너무 빠르지 않기를, 마음이 스스로를 밀어내지 않기를, 고요한 흐름 속에서 평안히 머물기를 바랍니다.